안녕하세요. 저는 과학 communicator를 하고 있고요. 유튜브 과학쿠키 채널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과학 지식을 알리는 네, 저널리즘 하고 있는 이효종이라고 합니다. 에든버러 과학축제가 영국 하면 생각나는 것처럼 대한민국 하면은 대한민국 과학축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런 자리에서 초청해 주셔서 감사함과 영광스러움을 좀 느꼈고요. 기초연구는 사실 과학에서 가장 중요한 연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응용과학이 우리나라의 경쟁력과 세계 시장에서 우리나라의 위상을 올려주는 아주 중요한 일을 하고 있음에는 분명한데요. 아무래도 이 과학도로서 가슴이 좀 뛰는 그런 열정 그리고 발견의 즐거움은 대부분 기초과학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렵다고 해서 늘 흥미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면 미술 작품을 볼 때도 그 미술 작품의 미술사, 역사적 배경, 그리고 그 인물이 어떤 고충을 담아내려고 했고 어떤 철학적 의미를 담아내려고 했는지 이런 것들을 이해하고 미술 작품을 보는 건 어려운 일이지만 그걸 이해하고 봤을 때 묘한 쾌감과 동질감 같은 걸 또 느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과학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런 것을 알고 이제 과학을 즐기면 그 안에서의 또 즐거움이 분명히 있거든요. 기초과학을 사실 연구한다는 거는 본질적인 미지의 세계를 탐구해서 거기에서부터 오는 희열도 있지만 그것을 잘 연구하고 선도적으로 연구할 수 있다면 그것을 기반으로 한 기술을 만들어낼 수 있고 그것은 곧 사회 경쟁력으로 중요한 아이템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스토리텔링을 충실하게 해서 사람들에게 조금이라도 한 펜을 들게 해보자. 그래서 이제 조금이라도 더 과학을 정말 즐길 수 있는, 그러니까 과학자가 즐기는 과학은 또 다른 영역의 즐거움이 있잖아요. 그런 즐거움을 사람들에게 소통함으로써 대중이 조금만 더 과학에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는 그런 형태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좀 더 여러분들에게 이 스토리텔링의 어, 저도 내공을 좀 더 많이 갈고 닦아서 좀 여러분들에게 그 내용을 청취했을 때 전해지는 감동을 잘 전달할 수 있는 communicator가 되도록 저도 최선을 다해서 제자리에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내년에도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